이 수면무호흡증의 이제 위험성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. 우선은 충분한 잠을 못 자니까 낮 동안에 졸리고 그래서 이제 사고 위험이 높아진다가 있고요. 기억력이 떨어진다, 인지 기능이 떨어진다, 치매가 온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수면무호흡증과 관련된 가장 좀 직접적이고 좀 눈에 보이는 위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혈압이 높아지면서 심장에 무리가 가고 그래서 부정맥, 심근경색, 심장마비, 돌연사 이런 위험이 있는 거고요. 또 뇌혈관의 압력을 높여가지고 뇌경색이라든지 뇌출혈이라든지 그래서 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이제 사망 위험을 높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실제로 수면무호흡증 자체가 잠을 잘 때 숨이 멈추는 거고 우리 몸에 산소가 부족해지는 거고 그래서 산소를 많이 소모하는 심장과 뇌가 우선적으로 타격을 받는 거고요. 그 과정에서 뇌세포, 심장세포가 죽어나가는 거고 그만큼 기능이 떨어지는 거고 그래서 사고가 생기는 겁니다. 혈압이 높아지는 거, 그거로 인한 혈관의 이제 내피 부분에 손상이 생기고 혈관 안벽이 이제 다치니까 그 부분이 치유되는 과정에서 두꺼워지죠. 막히게 되고. 그리고 수면무호흡이 있을 때 심장이 상당히 불규칙하게 됩니다. 빨리 뛰다 느리게 뛰다, 빨리 뛰다 느리게 뛰다는 게 반복되는 거죠. 우리가 잠을 잘 때 사실 심장이 쉬어야 되거든요. 좀 느리게 안정적으로 뛰면서 쉬는데 그런 휴식을 못 취하는 거죠. 또 낮에는 낮대로 또 활동을 해야 되고 이 과정에서 심장이 빨리 상하는 겁니다. 또 뇌혈관 질환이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경동맥이 있습니다. 우리 심장에서 목을 타고 이제 뇌로 피가 공급이 되는데 이 목 속에 있는 동맥이죠. 그 동맥도 안쪽 부분이 손상을 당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아무는 과정에서 피떡이 생기는 거죠. 그게 이제 붙어 있다가 어느 순간 떨어져 나가면서 뇌혈관으로 퍼져나가고 가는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뇌경색이 생길 수 있죠. 이런 형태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심장질환, 뇌혈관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. 또 당연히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을 양압기로 치료해서 특히 수면무호흡으로 인한 피해를 줄여줬을 때, 그때 혈압이 떨어지고 또 심장 부정맥도 줄어들고, 그래서 심장질환, 뇌혈관 질환으로 사망하게 되는 위험이 많이 줄어들더라는 연구가 여럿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인과관계도 확실하고 또 양압기로 치료를 했을 때 기대 수명도 늘어난다, 이런 것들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심혈관 질환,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코골이 수면무호흡증, 양압기 치료가 필요하고요. 또 이미 심장질환, 뇌혈관 질환을 겪었거나 겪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도 더 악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수면무호흡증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. 이상입니다.